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조성토지 등의 공급. 자, 수용 사용 방식에서 조성토지 공급을 할 때 공급계획을 작성해야 되고요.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 조성토지 공급계획에 대해서 지정권자의 뭘 받아라? 승인. 옛날에는 제출이었어요. 지정권자 제출이었는데 개정돼서 계획에 대해서는 지정권자에서 뭘 받아라? 승인받아라. 이렇게 처리되는 건 조성토지 공급계획 승인받도록 했습니다. 수용 사용 방식의 가격평가는 감정가격으로 한다 됐어요. 그런데 자, 여기 이제 선행상 줘요. 선행상. 좋은 일 하면 감정가격, 감정평가한 가격 이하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됐어요. 어떤 경우냐? 학교, 폐기물 처리시설, 공공청사, 사회복지시설, 무료의 사회복지시설입니다. 공장, 임대주택을 만드네요. 객실 200실 이상을 갖춘 호텔업 시설, 자, 공설시장, 행정청이 만든 시장, 또 이주단지 조성을 위한 토지를 공급할 때는 감정평가한 가격으로, 이렇게 좋은 일하면 감정가격 이하로 줄 수 있습니다. 공공시행자에게 임대주택 건설 용지를 공급할 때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이번 개정상이에요. 자, 그럼 여기는 뭘까요? 요 임대주택은 민간 임대주택이에요. 그러니까 민간 임대주택은 감정가격 이하로 공급하는 거고, 정할 수 있는 거고, 공공임대주택은 때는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 자, 민간 임대일 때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할 수 있는 거고요. 공공임대주택일 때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공급 방법입니다. 원칙은 경쟁 입찰 방식으로 공급합니다. 최고가 매수에 공급하는 거죠. 예외 추첨과 수의계약. 수의계약은 우선권 주는 거죠. 먼저 수의계약 처리할까요? 자, 학교 용지나 공공청사 용지 등 일반에게 우리한테 분양할 수 없는 것은 이런 공공용지 있잖아요. 국가나 지자체에게 우선권 줘도 되고 토지상환 채권 우리가 원할 때 수의계약이었죠. 말고도 많아요, 수의계약은. 그래서 다음 중 수의계약 방식이 아닌 것은 하고 시험에 나와요. 이게 아닌 것은. 그럼 정답은 추첨. 자, 추첨은 뭐죠? 제비뽑기. 자, 330제곱미터 이하의 단독주택용지입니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건설용지, 공공택지, 공장용지. 자, 당국 공공 그랬죠? 토요일날 저녁 8시 45분에 로또 추첨하죠? 추첨하면 뭐가 쫙 굴러죠? 당구 공 그러죠? 단독주택, 국민주택, 공공택지, 공장용지, 당구 공. 조심할게. 공공용지는 수의계약입니다. 공공용지는 이렇게 추첨 방식 당구 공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반에게 분양할 수 없는, 우리한테 분양할 수 없는 공공청사용지, 공공용지는 국가나 지자체에게 우선권자도 되는 거죠. 무슨 방식? 수의계약. 두 번째, 조성통지를 공급하려고 할 때 주택법에 따른 공공택지의 공급은, 자, 공공택지는 뭐였죠? 추첨. 공공용지는 수의계약. 공공택지는 추첨. 330 이하의 단독주택용지 뭐죠? 추첨, 당구, 공하고 되는 거. 자, 폐기물 처리시설, 학교, 민간 임대주택, 공공청사, 행정청이 직접 만든 시장, 무료의 사회복지시설은 감정가격 이하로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공공임대입니다. 무슨 임대요? 공공임대주택이죠. 이럴 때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개정된 거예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좋은 일 하면 감정가격 이하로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공임대일 때는 감정가격 이하로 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공급 방식에서는 우리가 기억할 게, 자, 추첨 방식 있죠? 당구공. 토요일 날 저녁 8시 45분에 로또 추첨하면 당구공. 그게 전부 다 주택 공장 관련된 이야기죠. 예, 그렇게 추첨 방식 정확하게 숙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